이천이십사 년 이월 마리아의 새 앨범이 드디어 공개되었다. 트로트와 현대음악을 절묘하게 융합한 이번 앨범은 그녀의 음악적 경력을 새로운 차원으로 확장한 작품으로 음악계 전반에 신선한 충격과 감동을 안겼다. 작곡가 조영수는 마리아 의 실력을 두고 이제 트로트계 선배들까지 능가할 정도로 성숙했다 고 극찬했으며 이 발언은 그녀의 음악적 위상이 어디까지 성장했는지를 보여주는 지표가 되었다. 마리아는 전통 트로트의 뿌리를 존중하면서도 새로운 시대의 감각을 음악에 녹여냈다. 그녀의 음악은 단순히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현대적인 해석과 감성을 더해 젊은 세대와 다양한 문화적 배경을 가진 이들에게도 널리 사랑받고 있다. 이는 단순한 트로트 앨범을 넘어 음악적 실험과 장르 간의 융합을 시도한 결과였다. 마리아의 음악적 여정은 이천이십 년 티비 조선의 오디션 프로그램 미스트롯에서 시작되었다. 그녀는 한국 트로트를 처음 접했을 때의 감동과 열정을 고백하며 이 장르가 가진 깊은 정서를 자신의 음악에 담아내고자 했다. 당시 그녀는 외국인 참가자라는 편견을 뛰어넘고 감성적인 표현력과 독보적인 음색으로 심사위원과 관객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았다. 프로그램 내내 그녀는 어려운 곡들에도 도전하며 독창적인 스타일로 트로트를 소화해냈다. 특히 그녀가 부른 네가 왜 거기서 나와는 방송 직후 폭발적인 인기를 끌며 음원 차트에서 상위권을 차지했다. 최종적으로 그녀는 미스트롯의 우승을 차지하며 트로트계의 새로운 얼굴로 떠올랐고 이후 그녀의 활동은 트로트의 현대적 부흥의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다. 마리아의 새 앨범은 그녀의 음악적 시도를 더욱 극대화한 결과물로 평가받는다. 이번 앨범에는 트로트 특유의 서정적인 감정과 현대적인 비트, 그리고 다양한 장르적 요소들이 조화롭게 담겨있다. 대표곡 지니야 사랑의 트위스트는 레트로풍의 리듬과 감각적인 멜로디로 기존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젊은 세대까지 사로잡았다. 그녀는 이 곡에서 특유의 풍부한 감성과 세련된 표현력으로 청중들에게 감동을 선사했다. 특히 노래의 중간 부분에 삽입된 재즈풍의 변주는 곡의 깊이를 더하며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었다는 평가를 받았다. 조영수 작곡가는 이번 앨범에 대해 마리아는 단순히 트로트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다. 그녀는 음악을 이해하고 그 안에 감정을 담아 대중에게 전달하는 방식에서 뛰어난 능력을 보인다 고 평가하며 그녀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선 진정한 음악가임을 강조했다.
이천이십사 년 초 마리아는 엠비엔 예능 프로그램 현역 가왕에 출연해 주현미의 대표곡을 열창하며 다시 한번 주목받았다. 이 곡은 트로트 역사에서 가장 감정적으로 깊이 있는 작품으로 손꼽히는 곡이었다. 마리아는 자신의 스타일로 곡을 해석하며 애절함과 강렬한 감정을 동시에 담아냈다. 무대에 오르기 전 그녀는 이 곡에 제 모든 감정을 담아내고 싶다 고 말하며 진심 어린 열정을 드러냈다. 그녀의 무대가 시작되자 청중들은 숨죽이고 그녀의 목소리에 집중했다. 섬세한 표현력과 탁월한 가창력으로 곡의 감정을 완벽히 살린 그녀는 관객들에게 큰 감동을 안겼다. 공연이 끝난 후 청중들의 기립박수가 이어졌고 심사위원들 역시 찬사를 아끼지 않았다. 심사위원 서도는 그녀의 무대에 대해 마리아는 트로트의 전통을 현대적으로 해석해 세대와 문화의 경계를 뛰어넘는 완벽한 조화를 보여주었다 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그는 그녀의 가창력은 트로트의 정서를 한층 더 풍부하게 만들고 그녀의 감성은 곡의 생명을 불어넣는다 며 그녀가 가진 음악적 잠재력을 높이 평가했다. 마리아의 현역 가왕 무대는 방송 이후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다. 많은 팬들은 마리아는 진정으로 트로트를 사랑하는 가수라는 찬사와 함께 그녀의 열정에 감동했다는 반응을 보였다. 특히 그녀의 무대를 본 팬들은 그녀의 노래는 마음 깊은 곳을 울린다 는 댓글을 남기며 그녀의 음악적 진정성에 감동을 표했다. 그녀는 무대 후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여러분의 뜨거운 응원에 감사드립니다. 트로트는 제게 너무나 소중한 음악이며 앞으로도 더 많은 곡을 통해 한국 음악에 대한 제 사랑을 표현하고 싶습니다. 라는 메시지를 남기며 팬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했다. 마리아의 음악적 성장은 여기서 멈추지 않을 것이다. 그녀는 전통적인 트로트의 매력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해 더 넓은 대중문화와 연결시키는 역할을 해왔다. 그녀의 음악은 트로트의 뿌리를 지키면서도 새로운 장르적 시도를 통해 대중의 폭넓은 사랑을 받는 데 성공했다. 조영수 작곡가는 그녀에 대해 마리아는 트로트 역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할 이름이라고 말하며 그녀가 이룩한 성과에 대해 높이 평가했다. 그녀는 단순히 외국인 가수라는 수식어를 넘어 트로트 장르의 전통과 혁신을 함께 보여주는 예술가로 자리 잡았다. 마리아는 현재도 끊임없는 노력과 도전을 이어가며 음악 팬들로부터 깊은 사랑과 존경을 받고 있다. 그녀가 앞으로 어떤 새로운 곡과 무대로 대중을 감동시킬지, 그리고 트로트의 역사를 어떻게 써내려갈지는 많은 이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다. 그녀의 음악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이며 그녀의 이름은 트로트의 미래를 이끄는 선구자로서 오래도록 기억될 것이다.